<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맵플레이 영상이고요. 어, 오늘은 더 울티메이트, 얼티메이트, 울티메이트, 네, 블럭이라는 맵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티메이트인지 얼티메이트인지 모르겠는데, 예, 그냥 저는 얼티메이트라고 읽을게요. 여튼, 어, 블럭 투, 이제 얼티메이트 블럭 투 맵인데, 어, 어, 이게 one이 그때 제가 분명 포럼에서 봤었는데, 제가 이게 약간 좀 퍼즐 맵 같은, 아니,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좀 함정이 섞여 있는 그런 맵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맵이 어떤 맵인지 확인하, 확인하겠답시고 영상을 봐가지고 어, 그 함정들을 제가 미리 봐서 그때 영상을 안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 화, 이, 이번 이제 이 투 맵은 예, 일부러 안 봤어요. 그래서 네, 지금 그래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름. 예, 그리고 스킨도 지금 시청자분이 보내주셨는데, 이게 그 이응 이응 이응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그때 그분이 닉네임을 알려주셨는데 닉네임을 까먹어가지고 뭐라 말씀드리고 참, 예, 뭐하네요. 엘사이클롭스랍니다. 엘사이클롭스. 네. <laughs> 여튼 감사드립니다. 일단 어, 맵 설명, 룰 뭐 이런 거 있는데 일단 다 보긴 봐야겠죠. 네. 어, 일단 맵 자체 시간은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한다 그러고요. 어, 얼티메이트 블럭을 크래프팅하는 게 목적이라는 건가요? 네, 얼티메이트 블럭을 어, 크래프팅 한 다음에 그냥 모든 레벨을 클리어하면 승리한다는 것 같아요. 네, 뭐 그렇게, 네, 어려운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치팅 쓰-, 치트 쓰지 말고, 그 다음에 어드벤처 모드, 게임 모드 투만을 사용을 하래요. 네, 됐죠. 자, 한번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맵 제작자분하고 도움 주신 분, 네, 어, 맵 제작자는 픽셀볼트님이고 도움 주신 분은 톰킬러 에스님인가요? 네, 네, 적혀있네요. 아이고, 두 분 다 감사드립니다. <laughs> 되게 성의 없는데? <laughs> 여튼 감사드립니다. 일단 이렇게 스타트 해보도록 할게요. 어, Welcome to Ultimate Block 투, Create 유튜브 어쩌고저쩌고 다 적혀있네요. 아, 여기 이렇게 레벨을 이렇게 들어가는 형식이구나. 아, 레벨 일부터 차례대로. 뭐야, 그러면은 그냥 레벨 일 안 하고 바로 구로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게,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요. 이게 아마 이게 얼티메이트 블럭을 만드는 조합법이고, 아마 이거를 어떻게 구해와야 될 건데. 네, 잠깐만요. 왜 이상한 소리가 나지? 자, 일단 일 단계부터 들어가 봅시다. 네. <clears throat> 아, 아따 코 막히는 거. 자, 아, 버튼이 있구나. 버튼이 없나, 그러면은? 아까 전 이, 삼 단계 것들은 아직 안 깼으니까 내가 일 단계를. 뭐야? 뭐야? 아! 투명 블럭으로 막혀있어요. 아, 미친. <laughs> 투명 블럭으로 막혀있어요. 투명 블럭, 어, 투명 블럭 미로네요. 아, 나. 야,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아, 어, 뭐야. 어, 어쩌지 계속 가고 있어. 어, 대단해, 나. 어, 뭐야, 나 어떻게 오는 건데. 오, 대단해, 나. 어, 뭐야, 이쪽으로 간, 아, 뭐야, 이쪽 아니야.
이쪽. 아, 이쪽도 아니야. 어, 그래. 이쪽. 이쪽 보면 어딘가에 길이 있을 거야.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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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나 개쩔어, 진짜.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투명 미로로 길을 찾아내고 있어. <laughs> 오! 오! 다 왔어! 오! <laughs> 투명 미로인데 길 개쉽게 찾았어. 야, 이거 뭐, 예, 육감이 쩌는데요. 자, 일단 레벨 이. 네, 다른 레벨 쓰리는 버튼 없나? 그러네. 레벨 이를 깨야지 레벨 쓰리 버튼이 생기는 거구나. 자, 레벨 이. 아, 레벨 이는 파쿠르네요. 야, 이게 또 얼마만에 파쿠르입니까? 사실 제가 파쿠르를 안 한 지 꽤 오래된 거, 꽤 오래된 거 같아서 파쿠르를 좀, 뭐야, 해보려고 좀 파쿠르 맵을 찾아다녔는데 여기 아니네. <laughs> 네, 파, 뭐냐, 파쿠르 맵을 여거저거, 여거저거 찾으러 다녔는데 요즘 파쿠르 맵들이 이렇게 다, 예, 십 분 내외로 끝나는 것들만, 아이고, 올라오더라고요. 여기, 근데 십 분 내외로 끝나는 것만 올라오는 이유를 알겠다. 내 실력이 썩어 빠졌구나! <laughs> 야, 이거 분명 점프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되는 거리인 것 같은데 왜 안 되지? <laughs> 오, 됐다, 됐다, 됐다. 야, 이것도 뭔데? 어, 아, 잠깐만, 다 된 줄 알았는데. 된 줄 알았는데, 올라가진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올라가진 줄 알았는데. 아, 뭔가 이상하네. <laughs> 자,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빨리빨리. 하, 오케이. 근데 여기는 방향을 꺾어야 돼서 한번 멈춰야 돼요. 자, 여기. 제발! 오! 흐! 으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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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좋아, 좋아, 좋아. 아, 문이 열리네. 뭐, 빨간색 이거 밟으면 안 될 것 같아. 밟아도 되나? 아, 그러네. <laughs> 의심병. 아, 잠깐만. 아, 이거 체크포인트 같은 건가? 그렇겠지? 설마 저기, 여기서 떨어지면 또 저기부터 다시 해야 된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 아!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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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처음으로 돌아갈까? 아, 제발. <laughs> 이럴 거면, 이럴 거면 저기 구멍 왜 뚫었어? <laughs> 아, 저기도 빨간색 클레이, 어, stained clay의 의미는 뭔데요? 아, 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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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아, 살아봐도 의미가 없잖아요, 여기선. <laughs> 아니, 아니, 세상에. 왜 하필 저기에 저렇게 날 설레게 만드는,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둔 거야? 아, 잠깐만. 아, 자, 여기만 가면은 여기부터 여기 가는 거는 쉬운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왔습니다. 와, 씨. 나 이, 이- 여기 이 점프 이거 너무 싫어. <laughs> 근데 여기 이 점프 너무 싫어. 아, 아. 자, 다시 가도록 할게요. 내가 도대체 몇 번을 실패한 거야? 아, 답답다. 자, 아, 여기서 멈추지 말걸. 그냥 바로 갈걸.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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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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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이거 토, 투명 점프지 또 이것도.
아, 미치겠다. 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여기 뭐 숨겨져 있는 뭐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아, 이거 투명 점프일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이 위에 분명 블럭 하나 있다. 아, 이게 어드벤처 투 모드라 가지고 블럭이 어딘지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투명 점프를 하라는 거야? 아, 미치겠네. 투명 점프 아닌가? 아! 처음으로 다시 들어왔어. <laughs> 아, 미치겠네. 와, 와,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어. 와, 여러분, 제가 초심을 되찾았다고요. <laughs> 아, 미치겠네. 아, 엄청난 초심이다. 아. 야, 무려 사 년 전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 기분이야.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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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왜 벽 뚫는 걸 더 쓰면은 여기 한 번 한 번마다 세이브 포인트를 좀 주시든가요. 어우, 예? 떨어져 볼까, 그냥? 아! 뭐야! 그냥 간단하게 <laughs> 한 칸 점프했더니 맞았잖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설마 이러다가 막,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분명 어디 올라가셨는데 미끄러 떨어졌어. 아, 근데 저기 부분이 그렇게 막 어렵게 막 뭐라지? 그, 막 블럭 높이가 막 다르고 그러진 않네요. 저 투명 블럭의 높이들이 예, 다행히 다 똑같은 높이에 있는 것들인 것 같아서. 예. 아, 근데 여길 못 가면 어떡해, 멍청아. <laughs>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가 문제인데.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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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자, 문제는 또 여기. 여기서 한번 떨어져 죽은 전적이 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한 칸 점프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한 칸 점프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달려서 점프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달려서 점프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달려서 점프로 가고. 오케이, 클리어. 와우, 와우, 와우. <laughs> 자, 얼티메이트 블럭에 네, 어, 제로를 모았죠. 아, 세상에. 자, 레벨 쓰리, 레벨 쓰리. 뭐야, 달려? 어! <laughs> 야, 잠깐만. 이래 바로 떨어지면은 <laughs> 어떡합니까? 자, 뭐야? 여기 못 올라가? 못 올라가네? 야, 잠깐만, 이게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은 몇 번 도전하면은 실패잖아. 아, 리셋하는 버튼이 있네. 어? 아, 이런 거구나! 살려주세요, 제발! <laughs> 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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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건 레벨 사, 레벨 사 버튼에다가 이건 내가 직접 놔야 되네? 왜, 왜, 왜 갑자기 이건 내가 직접 놔야 되지? 아, 아, 깜짝아. 나는 그냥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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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렇게 가면은 될 것 같아갖고 그냥 점프키를 꾹 누르고 있었는데 위에 머리를 부딪히네요. <laughs> 개 깜짝 놀랐다, 진짜. 자, 레벨 사 가도록 할게요.
아, 레벨 사 뭐야? 파일럿. 아, sky driving. 아, 이거 drop? 아, dropper구나. 아, 뭐 근데 뭐 dropper면은 예, easy easy. 저기 뭐 물이 있는데 여기 여기 이렇게 착 착. 아, <laughs> 에헤, 실수했군. 자, 아하, 야, 거의 다 거의 다 근접했는데 하필 저 사이로 떨어지냐. 조준. 아, 야, 근데 저기가 좋겠다. 여기는 그냥 벽에 기대가면 되잖아요. 그냥 벽에 기대서. 옳지 옳지. 야, 이런 이런 꼼수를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아, 근데 쉬운데? 뭐야? Hello 미스터 Driver, we hope you are alright. We have sent another helicopter to help you. 네? 에, 뭐 별, 별 쓰잘데기 없는 내용인 것 같죠? 일단 네, 아이언 블럭도 얻은 것 같아요. 자, 오 단계. 야, 근데 갑자기 뭐야, 이 단계는 허블럭이 어렵다니면 나머지는 좀 쉽다. Find the button. 버튼을 찾으라고? 이거 막, 아, 맞아, 그래. 내가 영상을 봐버렸는데 그때 그 얼티메이트 블럭 원에서 그 버튼이 막 모자에 숨겨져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와, 되게 참신하다 했는데 제가 영상 찍으려고 보니까 이미 제가 아는 사실이어가지고 좀, 예, 영상 찍기 그럴 것 같더라고요. 뭐야? Place the button. 아, 여기다가 버튼을 두라고? 버튼은 어딘지. 아, 뭐야? 어, 십이잖아, 십. 십인 게 왜? 십? 십, 십, 십이 왜? 잠깐만, 여기서 버튼을 찾으라고? 아무리 봐도 버튼이 일단 없는 것 같은데? 어, 십? 내가 뭐 십을 대신할 만한 뭐 그런 아이템이 있나? 이거 뭐, 아, 근데 이거 crafting 해버리면 안 될 거 아니야. 철 블럭을, 이게 철 ingot을 아이템을 넣으면 되나? 이게, 이게 redstone chest도 아닌 것 같은데? 맞나? Trap chest 아닌 것 같은데? 어디 보자. 한번 풀어봅시다. 이게 좀 뭐 문양이 있으려나? 십. 이거 혹시 뭐 어디 막 구석탱이 돌아다니다 보면은 뭐 갑자기 막 통과되는 블럭이라든가 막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어, 저게 왜 이름표들이 있네? 아, 저거 레벨 일, 구 그건가? 저 스테이지 고르는 장소인가? 뭐야, use, use it if you didn't know the answer. 답을 모르겠다면 한번 해, 뭐냐, 힌트를 준대요. Open the chest ten times. 아! Chest를 열 번 열라고? 아, 진짜? 와! 와, 생겼어! <laughs> 아, 이거 chest를 열 번 널 열라는 소리였구나. 와, 이런 걸로도 난 trigger가 작동되는지, 아, trigger라 해야 되나, 뭐 해야 되지? Redstone 작동되는지 몰랐지. 와, 제가 이거 chest 안에 아이템을 몇 개 넣었냐에 따라서 막 뒤에 redstone 신호가 가고 안 가고 이거는 옛날에 해봐가지고 그건 알았는데, 와, chest를 몇 번 열었냐에 따라서 또 redstone 신호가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구나. 아, 뭐 command block 이용한 건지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와, 되는구나 저런 게. 와, 자, 일단 네, 철블럭 네, 또 하나 얻었습니다. 와, 이런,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구나. 자, 이번엔 육, 레벨 육. 와, 저거 생각을 못했네. 자, 뭐야, dart bridge. 어?
뭔 소리야? 아, 저걸 누르, 저걸 화살로 맞춰야. 어, 맞춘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살짝, 살짝 좀 더 아래. 저, 저걸 맞춰야지 다리가 생긴다는 것 같은데. 오케이, 맞췄다. 야, 역시 에몽. 다 맞춰야 되나봐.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좀 더 높이. 살짝 아래. 오케이, 맞췄어요. 야, 잘 쏜다. 하, 아, 이, 이건 방향이 좀 틀렸다. 어, 맞았죠? 야, 맞았잖아, 저 정도면. 오케이, 오케이, 맞았어요, 맞았어요. 자. 슉. 와, 이건 한방 컷. 야, 야. <laughs> 야, 잘 쏴, 잘 쏴. 좋아, 좋아, 좋아. 아, 자, 나 아주 잘 쏴. 자, 혹시 뭐 뒤에 뭐 있는 거 없나, 없는가 확인하고요. 짠. 오케이, 컴플리트. 다이아몬드. 자, 그러면은 지금 저희가 총 재료가 하나, 둘, 셋, 세 개 남은 상태네요. 오케이, 오케이. 어, 금방 끝나겠는데? 와, 근데 이거 진짜 지금 촬영 시간 십오 분이니까 잘 맞네. 아, 푸시. 이거를 밀어가지고, 어, 어디다 놔야 되나 보구나. Place the key. 저기다가 열쇠를 놔야 되고. Push the sponge. 여기다가 스펀지를 넣어야 된다는 소리야? 일단 스펀지를 이렇게 밀 수가 있는데 여기로 들어가면 뭔가 있나봐요. 그니까 내가 보기에 저 cobblestone 있는 장소에다가 스펀지를 넣어버리면 구석에 몰려가지고 스펀지를 다시 빼내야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빼낼 수가 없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이쯤으로 해두고 점프해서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요. 아하! <laughs> 자, 어, red sandstone 위에다가 두려. Red sandstone 여기 말하는 거겠지? 근데 여기도 red sandstone인데. 아, 이것도 red sandstone 위에다 두면은 뭐가 되나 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은, 아니면은 그냥 여기 있는 거를 저기다 밀어넣으면 되나? 여기다, 저기다 밀어넣는 거 맞나? 오케이. 밀어넣는데 뭐 잘못되는 거 아니겠지? 음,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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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발판 언제 내 인벤토리에 들어왔어? <laughs> 아니, 아니, 발판 언제 내 인벤토리에 들어왔습니까, 여러분? <laughs> 아니, 발판이 내 인벤토리에 들어왔었네? 어, 언제 들어왔대? <laughs> 반갑네, 친구. <laughs> 자, 레벨 팔. 야, 근데 이거 플레이 타임 진짜 딱 맞춰주는 거 같네. 진짜 지금, 지금 딱 플레이 시간 십칠 분 십구 초거든요? 자, 컬러 믹싱이라고 나왔었나요? 음, light color, dark color. 아, 아하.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밝은 색을 놓고 여기 위에다가는 어두운 색을 두라는 건가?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구만. 아, 아, 이 색깔이 나오게 하라고? 그럼 일단 이건 여긴 것 같아. 그쵸, 그쵸, 그쵸. 맞죠, 맞죠. 그 다음에, 어, 근데, 된 거 아니야, 이미? 따란. <laughs> 뭐야, 키는 또 왜 줬어? 키? 무슨 키? 응? 키 왜 줬지? 뭐, 레벨 구에서 쓸 일이 있으니까 준 거겠죠? 레벨 구 가봅시다. 네. 자, final level. 어, 씨엘 오 엔 에이. 이거 그, 그거 아닙니까? 그, 원, 원소 주기율표 같은 데 나오는 거 아닙니까? Water 에이치 투 오. 어, 그래. 다행이야. 이런, 이런, 이런 문제만 나왔으면 좋겠다. 어렵지 않게. 어, the first puzzle. 아, first puzzle이 그때 maze였죠. 네. 투명 함정, 뭐냐, 그, 미로였는데 한 번에 clear였죠. 뭐, 한 번은 아니었지만 쉽게 clear했죠. Can teleport with, 어, 어, 아, teleport를 하게 해주는 거 Ender Pearl. 자, 그 다음에 which color not in the ultimate block? 어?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뭐야, 인, 뭐야, 러, 뭐야, 그, ultimate block에 들어있지 않는 색깔을 물어보는, 물어보는 건가? 어, 글쎄? ultimate block이 어떻게 생겼는지 내가 본 기억이 잘 안 나는데? Blue? 아! <laughs> 아이고, 틀릴 수도 있지, 이거 참, 거. 이 양반이 이거, yellow, yellow. 아, yellow는 아니야? 노래, 뭐야, red야? 아니, red는 들어있을 줄 알았지. 왜냐면 주인공의 색깔이잖아. 나도 빨강색이고. 아, 마지막 문제 쪽에서, 아, 마지막 문제는 아니었는데 하여튼, 내가 아깝게 틀렸네. Fini, 뭐냐, Fishing in Minecraft get, can't get. 아, 낚시를 해서 얻을 수 없는 것. 어, iron door이지 않을까? 뭐냐, enchant book은 낚아봤고요. Saddle은 안 낚일 것 같진 않은데. Iron door가 안 낚일 것 같아. 어, 그렇지. 하긴, 낚싯대, 그, 연약한 낚싯대로 어떻게, 예, 그, 무거운 녀석을 만들겠습니까? 아, 이게, 이게, 여러분, 이게, 어, 이게 ultimate block 아닌가? 아닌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어, 여기다가 ultimate block을 놓으면은 clear인데, 일단 여기 된 대로 조합을 합시다. 어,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짠. 오, ultimate block. 뭐야, ultimate block에 yellow 있잖아. Yellow 지금 보이잖아. 아, 레, 아 맞아. Yellow가 있다 그랬지. Yellow랑 blue가 있다 그랬지. 아, 맞아. Red가 없네. 아, 그러네. Red가 없네. 아, 이런, 이런, 이런 블럭인 줄은 나는 꿈에도 몰랐지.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일단 이걸 여기다 놔주면은, 어? 폭죽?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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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폭죽이라도 터져야 되는데, 뭐야, 뭐야, 납치하는 거야? 뭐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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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클리어했더니, 끝? <laughs> 뭔가 되게 성의 없는 끝이군. <laughs> 자, this map made by Pixelbolt. 네, 픽셀볼트, 픽셀볼트님께서 만드신, 네, 얼티메이트 블럭 투 맵이었고요. 어, 개인적으로 파쿠르 부분에서 좀 암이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그 파쿠르 부분에서 제가 암 걸린 부분 편집하면 영상 길이가 한 십육 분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이 맵을 플레이한 외국 유튜버들인 것 같아요. 네, 어, 티디엠이나 그 다음에, 아, 이 양반은 그때 많이 봤는데 로고다집이었나? 네, 기억이 안 나네 이름이. 미안합니다 아저씨. 아, 아저씨는 아닌가? 하여튼 네, 젊어 보이시던데 하여튼 죄송합니다. <laughs> 자, 아무튼 네, 여기서 그럼 영상 종료하도록 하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